처맞을 테란만 오라는 방입니다. 이십일 승 일 패? 사기맵은 아니죠? <laughs> 마취제가 들어간다고 합니다. 슬슬 이제 한번 출격해보겠습니다. 오, 상대가 이제 당황하기 시작했습니다. 렉도 들어가겠습니다. 옵저버, 여기도 옵저버 당황했습니다. 아니요, 정상 맵입니다. 역으로 의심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넥서스가 사라져버렸다는 거. 오 분만 콜 한번 좀 노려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 <laughs> 왜죠? 금방 깡패인데 저는 그냥 깡패예요. 팀에서도 압도할 수 있다는 거고. 네네, probe 다 죽음. 레이스가 이제 기동성이 좋아가지고 괜찮습니다. 아, 여기 있네. probe가 조정 좀 해야 할 것 같아요. probe부터 좀 확실하게 잡아줍시다. 찢어지게 가난하다는 거 <laughs> 매너이죠. 계속 뭔가 하네.
이름 나왔다.
<laughs> 제가 도망을요? 제가요?